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글로벌 기업으로 취직하는 확률은 굉장히 올라갔지만 임원까지 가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한데 아주 고위 임원까지 올라간 것은 매우 드물죠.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봐야죠. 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 토론을 한 거죠. 결론이 세 가지가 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석준입니다. 이 시대 대가들의 진짜 순도 높은 지식을 전하는 지식인 초대석, 오늘은 가천대학교 황성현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구글과 카카오 세계 내로라 하는 양대 아이티 회사에서 인사 담당을 다 하셨습니까?
그냥 월급쟁이였고요. 사실은 뭐 대단한 거 아니고요. 하나 좋은 것은 그 시대를 잘 탔던 것 같습니다. 첫 직장은 에스케이에서 정유, 그 다음은 반도체 회사, 그 다음은 야후, 그 다음에 컨설팅, 그 다음에 구글, 카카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 한 십 년 주기로 산업이 바뀌는 거를 경험했었다는 게 참 개인적으로는 참 영광이고 배우는 것도 많았고 사실 그 자체가 대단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셨겠네요. 그럼 이제 여러 회사를 경험해 보신 입장에서 한국의 기업 문화와 미국의 기업 문화 가장 큰 차이가 뭔가요?
인사적으로 본다 그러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게 매니저의 역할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우리나라 조직에서는 인사를 관리하는 것의 책임을 보통 인사 조직이 갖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서구권에서는 그 조직의 헤드라는 사람이 인사를 합니다.
각각의 조직에서요.
그렇죠.
엔지니어 파트의 헤드면 그 사람이
뭐 씨티오면 그 사람이 인사를 하는 거죠.
어, 네네.
근데 이게 되게 그 어감의 차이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방금 얘기했던 조직의 헤드가 하는 활동을 인사권이라고 하거든요. 많이 들어보셨죠? 인사권이 있다. 그럼 인사권이 있다는 얘기는 사람을 채용할 수도 있고 돈도 더 줄 수 있고 내보낼 수도 있는 이런 권한이 인사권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에이치알, 인사팀이라고 하는 데의 인사하고 여기 똑같죠.
네, 네.
생김새가. 다른 말이거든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 인사권은 내, 나와 같은 업무를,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 사람들의 채용부터 퇴직까지를 책임지는 역할이고, 인사팀이라고 했을 때 인사는 그 업무를 지원하는 거예요. 인사가 이 업무를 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인사라고 너무 제가 뭐 폄하할 필요는 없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잘 못하는 팀들은 어떻게 하냐면, 당신들은 노 젓고 열심히 앞으로만 나가. 그런 어려운 것들 우리가 다 처리해줄게. 그래서 채용도 여기다 다 알아서 해주고, 사람들 내보내는 것도 알아서 해주고, 심지어 뭐 해고, 해고도 인사에서 다 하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어떨 땐 평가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보상 결정도 인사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 조직에 있는 보통 뭐 상무님이라든가 전무님, 부사장 이런 분들이 처음엔 싫어하죠. 나중에는 완전 thank you죠.
편하죠.
편하죠.
귀찮은 일을 다 해주는데.
욕먹을 일이 없죠. 그래서 이게 인사 쪽에서는 하나의 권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람 뽑을 수도 있고 너 내보낼 거야 이럴 수도 있고, 승진시킬 때 내가 관여하고 있어 이런 거를 이렇게 내비치면 권력이 되죠. 이런 것들이 좋지 않은 조직에 팽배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만약에 실리콘밸리 같은 이런 잘하는 기업들에서 그런 인사를 한다. 한 방에 갑니다.
저는 사실 그 인사 혹은 조직에서의 뭐 우리나라와 실리콘밸리의 차이라고 하면 그냥 기껏해야 무슨 뭐 수평적 문화, 수직적 문화, 아니면 호칭을 누구누구 과장님이라고 할 거냐 아니면 과장을 뺄 거냐 뭐 이런 정도 생각했거든요.
인사라는 게 사실은 스펙트럼이거든요. 몇 명 뽑을 거냐를 결정하고 몇 명을 뽑고 onboarding하고 일을 주고 목표 설정한 다음에 중간 점검하고 평가하고 보상하고 승진 결정하고 마지막엔 나가는 거거든요. 이 전체가 인사인데 잘 못하는 기업들은 recruiting이라고 하는 채용, 여기가 한직입니다. 보통 인사에서 막내라는 사람들이 하고, 하거나 아무나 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하는 역할이라는 게 잡코리아 이런 데 그냥 공고 올리는 게 사실은 대부분이고 전략적인 게 빠져 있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맞지 않는 사람들을 데려와서 연수원에서 삼 개월 동안 집어넣고 훈련시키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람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채용 이후에 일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어지죠. 오 정도의 노력을 채용에 한다 그러면 구십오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조직에 남아있느냐? 갈 데 없는 사람들이 질척거리는 거죠. 그래서 뒤가 힘들어집니다. 이게 회사의 성장을 굉장히 저해하는 요소가 되는 거죠. 그런데 구글 같은 회사는 채용의 구십을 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굉장히 쉬워지죠. 각 분야에서의 천재들이나 아주 전문가들을 데려오기 때문에 만약에 일하다가 나랑 안 맞는다? 알아서 나갑니다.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저는 어찌 보면 서구에서 잘하는 기업과 전통적인 기업 중에 전통적인 인사를 하는 기업의 가장 큰 차이다. 근데 그 주체가 현업에 있는 그 조직장이라는 사람들, 매니저라는 사람들이냐 인사냐 하고도 굉장히 관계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조금 더 개인으로 포커스를 맞춰본다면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글로벌 기업으로 취직하는 그 확률은 굉장히 올라갔지만 취직한 사람들이 임원까지 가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이건 왜 그런가요?
뭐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봐야죠. 근데 사실 어느 기업이든 임원 되는 건 일 퍼센트 미만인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한데 임원이 되는 것이 평균적인 승진 퍼센티지보다 훨씬 적은 건 사실인 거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모든 산업에서 그렇진 않습니다. 하드웨어라든가 반도체 쪽은 한국 임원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유독 아이티라든가 딥 테크 이런 섹터에 한국인들이 아주 고위 임원까지 올라간 것은 매우 드물죠. 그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왜 그렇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요. 구글 본사에서 제 멘티가 한 명이 있었어요. 대만 친구인데 저를 찾아왔어요. 하소연을 한 거죠. 당신 아시안이고 나도 아시안인데 내가 여기서 뭐가 될지 잘 모르겠다. 보니까 높은 분들은 다 백인이고 상당 부분의 사람들은 인도 사람들이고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거를 스물다섯 살짜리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글쎄다, 나도 그게 고민인데 야, 이건 우리가 그러면 이거 프로젝트 만들어 볼래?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구글에서는 어떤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냐면 직원들이 자체적인 궁금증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만들고 proposal을 회사에 내면 돈을 내줍니다.
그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사업비를 주는군요.
근데 팀이 동북아시아 사람들은 경력 관리가 잘 안 될까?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승진이 안 될까? 높은 데까지.
아, 그게 주제였어요?
그게 주제였어요. 그래서 열여덟 명을 선발을 했어요. 저는 당연히 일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사람들은 일본, 중국, 태국, 필리핀, 싱가포르 이런 데서 열여덟 명이 왔는데 대부분 나이도 저랑 비슷하고, 근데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다 각각의 나라에서 좋은 학교 나오고 그 전 직장 아주 훌륭한 데서 있다가 구글의 그 나라의 지사에 있다가 본사로 건너온 사람.
각각의 나라에서의 최고의 인재네요.
최고 인재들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삼십만 불을 가지고 교수님들, 컨설턴트들, 학자들 다 모은 거예요. 모아서 삼 개월을 스터디를 했죠. 역시 주제는 어떤 것이 특이하기 때문에 동북아시아 사람들이, 그 똑똑한 사람들이 실링이 있을까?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bamboo ceiling이라고 합니다.
Bamboo, 대나무.
우리가 glass ceiling은 잘 알죠. 여성이 어떤 한계가 있다는 것인데 bamboo ceiling은 아시안들이 부딪히는 천장을 이제 bamboo ceiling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 심지어 bamboo ceiling은 왜 존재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한 거죠. 결론이 세 가지가 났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 당신들은 어쩌다가 구글 본사에 온 거야? 라고 했더니 그 열여덟 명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게 한마디가 있었어요. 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었어. 자랑스러운 남편이 되고 싶었어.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고 싶었어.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학교를 들어가고 최고로 좋은 기업에 들어가서 그 발판으로 본사까지 왔어. 난 그래서 자랑스러운 아들이야. 요게 백 퍼센트 똑같아요.
어, 열여덟 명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아시안들의 특징이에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이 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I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나는 이걸 이루고 싶었어가 아니라 아버지에게 자랑스러운 아들. 혈족이고 어머니가 다 가족이지만 남이잖아요.
나는 아니죠.
나의 주체적인 생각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눈치를 보는 거죠. 남에게 내가 어떻게 비춰줄 거가 중요한 문화인 거죠. 근데 그게 동력이 된 거예요. 왜냐면 그게 중요시 되는 문화였으니까 이 문화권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공통점 특징이 뭐냐면 영어로는 deference to authority라고 합니다. 권위에 복종하는 문화. 윗분 또는 나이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 권력 많은 사람이 시키면 하는 거예요. 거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그 힘을 이용해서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최고 경영진 레벨로는 못 가는 거죠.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힘이 굉장히 부족한 거죠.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였냐면 relationship building, 관계 형성. 근데 여기서 아마 의아하실 거예요. 혹시 아시아 사람들만큼 관계 형성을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우리는 초코파이, 우린 정의 문화인데 정 있는 사람들 아니야.
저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예.
이럴 수 있어.
오히려 지나치게 관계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관계적은 맞는데요. 그 관계의 바운더리가 어딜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죠.
관계의 바운더리요? 글쎄요.
우리랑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단일 민족이잖아요. 사실 우리가 국내에 있는 외국인들한테 친절한가요?
별로 안 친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안 친절하죠. 냉정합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그거는 외국인뿐만 아니라 나라고 특질 지어지는 이 커뮤니티와 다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차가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서구에 가잖아요. 거기서 하나의 일원이 돼서 사는데 그 특질을 그대로 갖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 서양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인데도 안녕하고 조금 친해지면 I love you 하고 이런 문화인데 우리나라는 아버지한테도 I love you 안 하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얘는 한 십 년 정도 친했지만 관계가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정은 있는데 표현을 안 하는 문화죠. 서구권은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아주 대표적으로 나타나냐면 이제 구글 같은 데나 이 글로벌 회사들은 연말이 되면 크리스마스 파티를 합니다. 어떨 때는 한 팀이 한 오천 명씩 되는데 다 모여요. 모여서 칵테일 파티를 하죠. 그럼 첫 번째 와서 뭐 하냐? 당연히 일 얘기를 합니다. 너 프로젝트 잘 되고 있어? 너 요즘 뭐 일 잘 되고 있어? 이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한 삼십 초 일 분 잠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어떤 얘기로 넘어가야 되냐면 당연히 풋볼 얘기해야 되고 농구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 끼어 들어가면 일단 풋볼 모르죠. 그 다음에 야구 얘기 들어가는데 너는 너 추신수 알아? 박찬호 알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아무 신경도 안 쓰는 사람들이 우리한테만 유명한 거지. 그러니까 그 대화에 못 껴요. 그 다음에 가수 얘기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는 사람은 브루스 윌리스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또 못 들어가요. 그 다음까지 가면 나중에는 정말 학교에서 정말 술 먹고 뭐 꽐라됐던 얘기 이런 것도 나오는데 거기는 우리는 아예 끼지도 못하고 그런 얘기 할 때는 우리 없는 데서 합니다. 아시안 애들 없는 데서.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가 되기 어려운 거예요. 이게 뭐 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기본적인 관계 자체가 형성이 잘 안 된다 하는 게 두 번째 이제. 근데 여기서 재밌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사람이 사람을 판단할 때는 두 가지 축으로 봅니다. X축은 뭘 보냐면 competency, 이 사람이 얼마나 역량이 있는가, 똑똑하냐. 그다음에 이 Y축은 warmth라 그래서 얼마나 따뜻하냐. 그러면 네 가지 사분면이 나오죠. 그럼 아시아인들은 어디에 있다고 서양 사람들은 생각할까요?
능력 있는데 차갑다고 생각하는군요.
무지하게 능력이 많죠. 우리만큼 그 능력 있는 사람이 globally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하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다 똑똑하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동북아시아 사람들이 동북아시아 사람들 볼 때는 따뜻하다고 볼까요? 차갑다고 볼까요?
우리끼리는 따뜻하다고 볼 것 같습니다.
우리끼리는 백 퍼센트 따뜻한 거예요.
네.
정이 있으니까. 근데 서양 사람들 눈에는 우리가 따뜻하게 보일까? 가장 차가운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요?
그럼요. 그 사람들은 명시적으로 표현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는 우리 모습과 저 사람들이 보는 우리 모습이 굉장한 차이를,
와, 저 이 얘기 처음 들었습니다. 아, 미국에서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라면 동양인이 차갑다라고 느낄 것이다라는 거는 정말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매우 차갑습니다.
그럼 지금 두 가지 측면을 얘기하셨어요. 첫 번째, 내가 없고 권위에만 복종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계 형성이 잘 안 돼서 차갑게 느껴진다라는 거. 그래서 승진도 어렵다가 되는 거군요.
물론이죠. 경영진 옆에 가지를 못하죠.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매트릭스로 보면 능력은 뛰어난데 나한테 friendly하지 않은 거잖아요. 한마디로. 그런 사람들을 뭐라 그럴까요? 위협이죠. 똑똑한데 내 편이 아니면 <laughs> 포텐셜 위협이죠.
와, 그렇게까지 볼 수 있네요.
굳이 가까이 둘 이유가 없는 거죠. 내가 위험할 때 도와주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
완전 지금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기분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했던 사람들끼리 삼 개월 동안 이런 결론을 내고 나서 warmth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까?
세, 말씀 안 드렸던 세 번째하고 관련이 있어요.
아, 세 번째가 또 있습니까?
vulnerability라는 건데 이게 참 어려운 게 번역도 안 돼요. vulnerable이라는 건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깨지기 쉬운.
깨지기 쉬운, 우리 사전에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깨지기 쉬운이랑 사람이랑 잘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vulnerable 하다 하게 되면 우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네트워크로 따지면 해커 공격을 받기 쉽다, 약점이 보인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vulnerable 하다는 얘기는 약점이 취약하다는 건데 인간의 성향에 대해서 vulnerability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취약한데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용기에 해당돼요. 근데 약점이 있어요. 근데 그걸 남들한테 나 약점이 여기 있어, 이걸 보여주냐고요, 우리가.
지금 당장 유튜브에 약점을 보여주지 말아야 되는 이유라고 검색하면 영상 한 백 개 나올걸요?
그렇죠. 우리는 큰일 나죠. 왜 큰일 나나요?
공격당하니까.
맞아본 적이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면 사람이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내가 살려면 감춰야 돼. 그럼 감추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말 안 하는 거죠.
말 안 하고 척하는 거예요. 센 척, 있는 척, 아는 척, 가진 척 하는 거예요. 이거를 감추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갑옷을 입는 거예요. 쇠로 된 거잖아요. 무지하게 무겁죠. 요거 하나 감추려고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나답지 않은 행동을 하는 거죠. 이게 우리의 최면 문화하고 직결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장인데 우리 아들 공부 못하고 좋은 대학 못한 것 때문에 회사 생활이 안 돼요.
아, 이거 안 고쳐지겠는데요? 직급 같은 걸 없애는 건 조직 문화에 도움이 됩니까?
아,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근데 좋은 시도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직급이라는 것, 이거를 이제 없애자고 하는 시도가 이천 년대부터 쭉 많이 이루어져 왔었는데 저는 그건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착각을 한 거죠. 직위를 없애면 수평적이 될 거야라는 착각을 한 거죠. 그런데 직급은 없앴는데 실제 미팅하는 현장에 들어가 보면 아직도 이사님 혼자 떠들고 있는 거죠. 밑에는 받아 적고 있고. 이게 바뀌지 않으면 직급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다음에 직급이 있어도 충분히 수평적으로 대화할 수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질문을 드리면 그렇다면 구글은 일반 사람들 생각할 때 수평적이라고 보통 인식을 하죠. 그럼 구글은 직급이 몇 개가 있을까요?
한 두어 개요?
열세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직급을 없애고 나서 소통을 하는 게 좋은 건지, 명확한 롤과 책임이 있는 상태에서 수평적인 게 좋을 건지, 훨씬 효율적이에요.
뒤쪽이 효율적이겠네요.
그럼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 한 반에 다 넣어. 그건 수평적이잖아요. 학년이 없으니까. 근데 운동장에서 공 차고 놀 땐 좋죠. 아, 형이랑 나는 친하고 나를 그냥 친구처럼 대해주면 좋죠. 근데 갑자기 종이 쳤어요. 다 들어와. 시험 볼 거야. 근데 시험 문제를 난이도가 높게 내버리면 놀 땐 좋았지만 누가 피해보나요?
그 밑에 애들이
일 학년은 빵점이죠. 고등학교 형들은 팔십 점, 구십 점 받을 거고. 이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평 조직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 목적은 온데간데 없고 우리 수평적인 회사야라는 것만 표방하고 그거를 자랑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미팅 장면 가보면 아직도 똑같고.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수평적으로 대해야 되는 기업의 목적은 사람들의 머리를 열어서 아이디어가 샘솟게 하는 게 유일한 목적이에요. 우리가 일억, 이억, 십억까지 주는 이유는 엉덩이를 쓰려고 하는 게 아닌 거거든요. 그럼 여길 써야죠. 그러려면 이거를 열어줘서 여기서 아이디어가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뚜껑 열리게 하는 일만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예전에는 대리라는 사람이 있어서 신입사원 들어오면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조언도 줬었는데 이걸 한 덩어리로 묶으면 어떤 관계가 될까요?
다 동급이죠.
동급이면 좋을 텐데 그냥 경쟁 관계가 됩니다. 내 기술을 알려줄 이유가 없어요.
관계.
그래서 요즘엔 사수 문화라는 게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죠.
그게 직급을 없애는 게 다 좋은 건 아니었네요.
그렇죠. 전 좋은 시도였으나 진정한 방향을 잃은 시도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럼 실제로 우리가 저기 그나마 좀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효율적인 조직이라고 말하는 구글, 구글의 문화는 어떻습니까? 어, 어떻게 회의해요? 이사님 말씀 듣는 시간 아닙니까?
아, 회의요. 아, 회의가 굉장히 또 특징적으로 다른 거기도 하죠. 물론 이제 요즘 한국 기업들도 굉장히 이제 회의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많이 바꾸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큰 차이는 이거 같아요. 한국에서 만약에 회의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제일 높은 분이시죠. 그러면 그 회의를 보통 그 막내들이 준비를 하죠. 어, 어디, 어디로 오세요. 회의실 잡고 받아 적고 받아 적은 걸 같이 공유하고. 그렇지만 혁신적으로 움직이는 기업들은 가장 포지션이 높은 사람들이 미팅을 부르고 사람들 모으고 그다음에 어젠다도 본인이 다 gathering해서 세팅하고 그 다음에 진행도 본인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의 시간이에요. 나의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시간이 회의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경험해온 전통적인 회사들은 이 회의는 뭐랄까 그죠.
지시사항 전달받는 시간이죠.
전달사항. 그렇죠.
네.
정확히 전달하는 거죠. 명령하는 거죠. 사람들은 명령을 복창하고 받아 적고 그걸 수행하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임원들급은 자기 시간의 구십 퍼센트는 미팅을 합니다. 근데 그 회의가 효율적이지 않다. 그 회사가 효율적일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이거 보시는 사업가분들은 많이 황당하시겠는데요.
근데 이거 상식이거든요. 아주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이걸 지금 현재 이렇게 안 하고 있는 모든 기업한테는 충격적인 일인 거죠. 실제로 기업인들 만나서 이런 얘기하시면 지금 제가 한 말과 같은 반응 많이 보시죠.
많이 나옵니다.
그럼 그 다음 얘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 것 같은데요.
리더들의 역할부터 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맨날 지시만 하고 맨날 결과만 챙기고 이거보다는 플레잉 코치 같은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현업에서 같이 뛰면서 진두지휘를 해야 되는데, 근데 아직도 그냥 이렇게 제끼고 어르신 같은 이런 분들이 아직 있거든요. 물론 인더스트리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완전히 역할이 달라져야 된다.
너무너무 놀랍고 쇼킹해서요. 물어볼 게 지금 천 가지가 생겼습니다.
<laughs>
하나씩 좀 더 해볼게요. 구글 회의할 때 파워포인트 안 씁니까?
아, 이거는 뭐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거라서 안 쓰는 거 아닙니까?
아, 그것도 굉장히, 예, 맞습니다.
아, 정말로요? 아, 저, 저 장난처럼 얘기한 건데.
이천십일 년 정도에 구글이 이제 새로운 도구를 만들었죠. 그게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구글 슬라이드를 만들었고요. 구글 닥스를 만들었죠. 그게 이제 구글 드라이브 안에 들어가 있죠. 자, 근데 이거를 쓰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은 엑셀과 워드와 파워포인트에 익숙해져 있죠. 이걸 못 쓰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구글로서는 아주 굉장히 이례적인 특단의 조치를 합니다. 쓰지 마. 앞으로 이제 그거 우리 보고 안 받을 거야.
정말로.
정말로. 근데 이거는 구글러들한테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설마 구글이 이렇게 강압적인 걸 한다고? 근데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근데 예외적인 거를 필요한 사람들은 얘기해. 만약 스프레드시트 같은 경우에 엑셀하고 다르게 약간 간편 버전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함수가 많이 안 들어가요. 그럼 재무팀과 회계팀은 오케이. 나머지는 다 써. 그거를 강압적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의 이름이 있었어요. 오오오였어요. 영어로 오오오. 그게 뭐의 약자냐면 Out of Office. 그 오피스가 엠에스 오피스죠. 엠에스 오피스에서 벗어나 라는 프로젝트였어요. 저는 아직도 충격이에요. 그 당시에. 근데 경영자로서는 어쩔 수 없죠. 그것도 전략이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출발을 했는데 질문에 답을 한다 그러면 보고서의 핵심은 구글 슬라이드죠.
구글 슬라이드가 파워포인트 같은 프로그램인 거죠.
똑같죠.
네.
똑같죠. 그러니까 구글 파워포인트 불러올 수도 있고 내보낼 수도 있죠.
호, 심지어 호환도 되고 불러올 수도 있죠.
다 가능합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이 구글 슬라이드를 불편하게 만들어놨어요. 현란한 기교를 못 부리게 만들어놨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 할 시간에 아이디어 짜. 거기에다가 현란한 다이어그램 넣고 도표 넣고 하지 마. 그게 이제 구글의 문화가 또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합니다. 야, 씨, 구글 슬라이드 왜 이렇게 구려? 파워포인트는 이렇게 잘 되는데. 그게 의도적인 거죠. 파워포인트로 보고를 받으면 이런 겁니다. 어떤 팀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분석해서 갖고 옵니다. 한 사람이 나가서 발표를 하죠. 굉장히 간결한 언어가 들어가거든요. 뭐뭐뭐뭐 함, 뭐뭐뭐 무슨 무슨 원칙 뭐 이런 거 들어가죠. 근데 그렇게 적어놓으면 간결해 보이기는 하는데 그 보고를 즉시에 보는 사람들이 그걸 이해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함축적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뭘 발견했냐면 같은 팀이 이 장표를 슬라이드를 만들었는데 해석이 다 달라요. 왜냐하면 함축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올라간 사람이 삐끗 잘못하면 팀의 생각과 다른 게 전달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구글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낸 게 아마존이죠. 아마존은 이제 six pager라는 게 있거든요.
Six pager.
Pager, 그러니까 여섯 장, 공식 용어로는 내러티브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현안에 대해서 여섯 장의 보고서를 워드로 쓰는 거예요.
네.
도표 같은 거 없고 다이어그램 없고 처음부터 그냥 글로 쓰는 거예요. 그거를 여섯 장까지 쓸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는 고객에게 우리가 보고를 한다는 그런 관점으로 쓰라는 게 원칙이거든요. 일의 끝을 생각하고 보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이 내러티브를 미팅하기 전에 미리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걸 다 읽어보고 들어오죠. 실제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 함축적인 것만 읽지 않잖아요. 그 행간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문제가 뭔지를 명확히 알 수가 있죠. 미팅 전에. 그래서 이 사람 발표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봤으니까. 그럼 뭘 하느냐? 미팅에 들어오자마자 오 분 동안 다시 한번 읽어요. 그 다음에 질문만 해요.
아, 발표는 그걸로 끝났다 이거죠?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음.
이 사람들은 뭐 하냐? 발표한 거에 대해서 보충 설명만 하면 끝나는 거죠. 굉장히 효율적일 수밖에 없죠. 기존에 했던 파워포인트 문화에서는 기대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있는 거죠.
지금 쭉 말씀을 들어보니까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이 구글도 마찬가지고 정말 좋은 회사고 업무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회사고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어쩌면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제품의 혁신이라기보다는 일하는 방법의 혁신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아주 동의합니다. 경영진들이 그거를 강제한다든가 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회사들은 경영진이 시켜야 변하거든요. 근데 이 조직의 가장 큰 특징으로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거는 자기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내가 뭔가를 바꾼다는 거에 미쳐있는 사람들.
그래서 솔직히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회사들 중에서도 특히 구글이 그러지 않습니까?
특히 그렇습니다. 그게 하나의 회사의 미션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네가 주인공이야 라는 인식을 굉장히 많이 심어주고 그런 사람들을 뽑죠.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해도 그런 어떤 mission driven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우리랑 미션이 맞지 않으면 안 뽑는 거죠.
마지막 질문을 하나만 더 드리고 싶은데요. 직급을 없애서 몇 개 안 남았든 아니면 직급이 여전히 남아있든 상관없이 이 진급하는 체계는 있지 않습니까? 승진하는 체계들. 대부분의 회사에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 무능한 사람이 승진하죠? 이건 왜 그러는 건가요?
그게 모든 산업에서 다 그렇다고 보지는 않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전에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선형적으로 성장을 했죠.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대단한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사회의 인사적인 특징은 뭐냐면 범용 인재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졸 신입사원 공채하죠. 공채는 어떻게 하나요? 오천 명 한꺼번에 뽑는 거죠. 대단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일정 수준 이상의 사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걔네들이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그때부터 가르치는 거죠. 들어와서도 대단한 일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고등학교 나온 사람 시켜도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능력 있는 사람을 승진시키나 능력 없는 사람을 승진시키나 그렇게 크게 대단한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그 당시에 사람을 보는 철학이에요. 그런데 요즘 다시 한번 눈 뜨고 보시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큰일 나죠.
큰일 나는 세상이 우리가 체감한 게 몇 년 안 되는 거예요. 한 오 년 남짓입니다. 일어나 보니까 어 이렇게 했다가는 우리 큰일 나겠는데, 그게 이제 바뀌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덜 나올 겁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근데 그전에는 그렇게 해도 상관없더라라는 걸 우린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았기 때문에 일을 잘하고 못하고보다는
별 차이가 없는 거죠. 내가 일 시키기 편한 사람을 올리는 거죠.
나랑 가까운 사람을 시키는 거군요.
가까운 사람. 네.
그러다 보니 나랑 가까운 사람은 남들 열심히 일할 때 일 안 하고 나랑 놀았겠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능한 자가 승진한다 소리가 나오는 거군요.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뭐 우리나라는 사실 선진국의 산업과 선진국의 돈벌이를 따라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던 나라고, 그 와중에 지금 우리가 이제는 구세대의 유물이라고 말하는 조직 문화를 갖게 됐어요. 그게 아주 효율적이고 능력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고 지금은 조금 그런 시대가 저물어 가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기업인들에게 조언을 하나 해주신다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일단 말씀하신 대로 지금이 굉장히 힘든 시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경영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뭐 육십 년대생, 오십 년대생 이분들이 한 육십 년 정도를 성공 경험을 엄청나게 하셨어요.
당연하죠.
이거는 전 세계에 없는 정도의 아주 급격한 성공을 맨손으로 일궈내신 분들이에요. 여기에 대한 확신 편향이 엄청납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이거, 이 방법 말고 뭐가 있어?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거기에 자신감도 있고, 근데 이거를 본인들이 꼰대짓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직을 살리기 위해서 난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세상이 완전 바뀌어 버렸거든요. 근데 이 바뀐 것에 맞는 일하는 방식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사실 아무도 배워본 적이 없죠. 근데 그거를 일부 사람들이 뭐 해외에서 일했던 사람들이든 뭐 아니면 책을 읽었든 아니면 누구를 만났든 겉에 것만 가지고 지금 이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업이랑 전혀 안 맞는데 그거를 카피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특별한 방법을 쓰셔라라는 말은 하고 싶지 않고, 왜냐하면 다 다르니까. 우리 조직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그게 미션이죠. 근데 우리 회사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고, 내가 씨이오로서 회장으로서 어떤 인사 철학을 가지고 있고 어떤 조직 철학을 갖고 있고, 그렇다면 우리 사람들이 가장 일하기 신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은 뭐냐, 그게 일하는 방식이잖아요. 그거를 고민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야 넷플릭스가 이렇대, 뭐 애플이 이렇대, 구글이 뭐 오케이 한데 작동할 리가 없죠. 그래서 그런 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내가 성공했던 거를 잠깐 좀 놔주셔라. 세상이 달라졌으니까. 그것만 하시면 된다.
여러분 어떤 조직에서 일하고 싶으신가요? 아주 효율적이고 그러면서도 나의 능력이 성장하는 그런 조직에서 일하고 싶지 않습니까? 오늘 황성현 교수님께 그런 조직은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짝 팁을 얻은 그런 기분입니다. 황성현 교수님과 이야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